어, 사실 그 예중 예고 이제 떨어지고 너무 상심이 크시고 인생이 끝난 것처럼 느끼시기도 하실 거예요. 우리 애가 재능이 없는 건 아닐까? 이제 그만둬야 되는 거 아닐까? 이런 고민이 너무나 많이 드는 시기일 텐데요. 어, 예중은 전국적으로 몇 개 없어요. 뭐 서울에 세 개, 뭐 지방에 한 두세 개 정도 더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예중이 가장 적고요. 그 다음에 예고는 조금 더 많아져요. 그리고 대학은 훨씬 더 많아져요. 그래서 나중에 발레를 전공하는 사람으로 키우겠다, 사 년제 대학을 발레로 보내겠다, 이제 이런 거는 충분히 가능해요. 예중 가지 않고 잘하는 친구들도 너무나 많습니다. 실제로 저희가 이제 사회에 나와 보면 예중 예고 출신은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되려나요? 왜냐면 학교가 이제 그만큼밖에 없으니까. 예중 예고를 가지 않아도 얼마든지 길은 많아요. 꼭 학교가 아니어도 저희가 발레를 할 수 있는 곳은 너무나 많잖아요. 발레 학원에서 계속 입시를 준비하시면 되거든요. 나에게 맞는, 우리 아이에게 맞는 선생님을 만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 그 선생님이 이 아이의 몸 상태를 하나하나 체크해 주시면서 이렇게 단계 단계 체계적으로, 어, 성장을 시키면 일 년 후, 이 년 후가 많이 달라져요. 학교 안에 있어야지 어떤 결과가 나오는 거 아니야, 뒤처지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데 꼭 그렇지만은 않아요. 그 학원에서 혹은 개인 교습을 통해서 준비하고 있는 친구들이 더 세계적인 결과를 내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. 좌절하지 마시고 나에게 적합한 길이 무엇인지 찾아보시고요. 또 나랑 마음이 맞는 선생님을 만나서 포기하지 않고 꾸준하게 준비해서 성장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